오늘 해볼 게임은 일단 마법소녀 카와이 러블리 즈큥 도큥 바큥 부큥 루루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우리 시청자분께 선물 받은 게임이라서 또 한번 재밌게 요즘에 유행한다고 하니까요. 해보겠습니다. 요 선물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가쭈님. 마법소녀로 변신! 마법소녀가 되기 전에 선서를 낭독하겠습니다. 선서는 게임 밸런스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조용한 환경에서 하트를 누르고 표시되는 선서문을 국어책 읽듯이 감정 없이 또박또박 읽어주세요. 감정 없이 국어책 읽듯이? 말하라고? 어, 씨발 내 목소리. 나는 마법소녀로서 정의를 수호하고 국가와 국민을 위해 봉사할 것을 굳게 맹세합니다. 아, 다시 했잖아. 감정을 빼라고? 감정 없었는데. 나는 마법소녀로서 정의를 수호하고 국가와 국민을 위해 봉사할 것을 굳게 맹세합니다. 아, 했잖아! 나는 마법소녀로서 정의를 수호하고 개세를 굳게 맹세합니다. 당신은 정말 뛰어난 자질을 갖고 계시군요. 다음으로 이동합니다. 아, 감정 빼니까 되네요. 마법학교 입학했나요? 아니, 뭐야 이거. 근데 생각보다 퀄리티가 높은데? 어, 뭐야? 십이 세, 십팔 세 사이에 마력을 지닌 소녀, 나, 저 아닌데요? 저출산, 출산율 저하로 마법소녀가 부족하대. 세계는 위험에 처한다. 마법청을 선설, 신설. 마법을 감지하는 특수 능력을 지닌 에이전트들. 아, 캐스팅 하나보다 약간 아이돌 그 길거리 캐스팅 마냥. 한 에이전트는 엄청난 잠재력의 소유자를 발견하게 되는데, 그게 난가요 혹시? 저는 십이 세에서 십팔 세도 아니고 마법소녀도 아닌데. 영화 수상한 고양이와 보험회사 부장, 고요한 전설의 시작. 뭐요?
어이, 거기다.
앗, 말하는 고양이.
어, 뭐야, 사람 됐어, 이 새끼. 이 짙은 마력의 냄새, 혹시 너 마법소녀가 되지 않을래? 이 아저씨는 마법소녀가 아닌데? 김부장. What? 고, 고양이가 인간으로 그보다 마법소녀래. 난 남자라고. 그런 사소한 것은 신경 쓰지 마. 내 이름은 존양. 너에게 마법소녀의 재능이 느껴져. 그때 그래 한때 꿈꿨었지. 그치만 마법소녀의 꿈은 버린 지 오래인걸. 마법소녀가 되면 국가유공자에 준하는 혜택을 어? 어? 난방비 면제, 공영주차장 할인, 톨게이트 할인? 아무 때나 오는 기회가 아니야. 변신만 해보라고? 꿀꺽 한번 해볼까? 어떻게 하면 되는데? 카운트다운이 끝나면 마법봉이 작동해. 마이크. 주문은 대화 상자에 표시될 거야. 가볍게 읽기만 해. 주문을 정확하게 외우면 마력이 모이게 돼. 어. 준비됐어. 샤랄라 예뻐질래 꿈... 야, 이거 읽으라고? 샤랄라 예뻐질래 꿈꿔왔던 내 모습 마법소녀로 변신. 샤랄라 예뻐질래 꿈꿔왔던 내 모습 마법소녀로 변신. 아, 씨발, 방금 내 목소리 나온 거야, 이거? 와, 헤드셋 바로 던졌네, 이씨. 아, 여기서 죄송합니다. 어때? 이게 나? 믿기지 않아. 세상에 퍼진 악의를 정화하는 게 마법소녀의 사명이 사명이야. 아, 천연의 정화자 베이킹소다 파워야. 천연의 정화자 베이킹소다 파워야.
아우 씨발 헤드폰 네.
아, 이번엔 강력한 주문을 외워보자. 진심, 그것이 가장 강력한 무기야. 이게 뭐하는 게. 아, 이게 진심을 담은 정화의 마법을 날려봐.
샤랄라 나다리 예뻐지는 나가신 너무나도 소중해. 샤랄라 나다리 예뻐지는 나가신 너무나도 소중해.
아우, 이씨. 불짝불짝 귀여워질래. 빵긋빵긋 스마일 찡긋. 아, 불짝불짝 귀여워질래. 빵긋빵긋 스마일 찡긋. 아, 아깝다 진짜.
내 이름은 존양, 마법소녀를 발굴하는 에이전트야. 나는 김부장, 렐루보험 영업부 부장이야. 그냥 평범한 직장인이지. 하지만 이제 넌 마법소녀라고. 잘 부탁해, 김부장. 이게 나야? 아니, 이게 왜 나야? 아니, 커스터마이징 없나요? 아, 이 족같은. <laughs> 아, 오늘 욕을 좀 많이 하네. 와, 김부장 마법소녀 됐더니 방도 핑크핑크하게 꾸민 거 봐. 레전드. 대마법 소녀님께 인사드리러 가자. 요즘 무슨 일이 생기신 건지 활동이 뜸하셔. 아니, 왜 내가 이렇게 생긴 거야. 무설탕 한약. 신인 마법소녀의 우당탕탕 첫 전투. 설탕 한 스푼. 오? 아니, 아스파탐 드시는 거 이거 현실 고증 레전드네 이거. 어우, 눈이 어우 상당히 이쁘시네. 약 드세요. 도시가스야. <laughs> 난방비는 할머니 계좌로 납부할게요. 늘 고마워. 강한 악의가 느껴져. 얘가 악당이야? 그냥 평범한 <laughs> 보-, 요양, 요양사 아니야? 어, 엄청난 미인. 정신차려 부장. 그, 너무 강한 아기가 얼른 정화해야 돼. 뭔가 잘못된 거 아니야? 저런 미인이 나쁜 마음을 먹었을 리가. 확실히 저길 봐. 저 사람이 들고 있는 저것. 대마법 소녀님의 연금 통장이야. 난방비를 내려던 것뿐이지. 마법소녀에겐 난방비 면제 혜택이 있다고. 난방비 근데 무섭긴 해 진짜. 어? 옛날에 나 자취 처음 시작했을 때 난방비 한 달에 십만 원 나온 거 보고 깜짝 놀랐잖아 진짜 겨울에. 하, 안되겠다. 난방비의 악, 악당 정화해줘야겠다. 나를 봐라! 나는 지금 변신 중! 나를 봐라!
어, 못 듣겠다.
나는 지금 변신 중!
이제 정화의 주문을 외워. 방법은 기억하지? 아, 초롱이 방송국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왜 이런, 이런 창피한 거 할 때 오시지? 아유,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표백의 마, 표백의 마법! 락스 클린 화이트! 어, 못 듣겠다. 표백의 마법!
허씨.
락스 클린 화이트! 어, 못 듣겠다. 어허, 진짜. 아, 이거 좋아하는 게임이에요. 아유, 감사합니다. 또 재밌게 봐주셔서. 칫! 마법소녀인가? 어, 진짜 악당이었네? 마법소녀는 국가 기밀인데 어떻게 알고 있는 거지? 가끔 할머니의 혼잣말을 듣다 보니 알게 되더군. 물론 약점도.
아저씨가 마법소녀래.
오?
웃기는걸. 마법소녀가 다 얼어 죽었나?
진짜 더빙이 목소리도 이쁘셔. 어, 너무 아파. 이 힘은 뭐지? 아, 진짜 성우님이 하신 거예요? 조심해. 변신 중엔 악이 담긴 말에 취약한 상태가 돼. 우측 상단의 게이지가 너의 정신력이야. 아, 마법 대결을 하는 거구나. 안 되겠다. 착한 마음으로 물들어라. 천직 일깨워라. 착한 마음으로 물들어라. 천직 일깨워라. <laughs> 씨발. 아, 갑자기 씨.
후후후. 이게 마법? 간지러워서 웃음이 나는걸?
<laughs> 목소리가 너무 미인이야. 어, 어, 어. 거대한 탐욕이여, 너의 본색을 드러내라. 그리디 카타클리즘. 거대한 탐욕이여, 너의 본색을 드러내라. 그리디 카타클리즘. 아야, 딜이 내가 더 약해. 크, 날 방해하다니. 아, 성우분이 두 분. 그동안의 난방비는 어디로 빼돌린 거지?
진정해. 너도 나눠줄 테니. 나와 손잡는 건 어때?
아, 좋아요. 잡아주세요. 아, 홀려버렸어. 목소리가 너무 미인이라. 잃어버린 양심을 되찾아줄 희망의 빛이여. 안 홀리빔. 잃어버린 양심을 되찾아줄 희망의 빛이여. 안 홀리빔. 아, 어, 땀나 슈발. 아, 아 맞아. 아기가 있는 말을 하면 안 됐다지. 어, 나 자체 데미지를 주자. 어, 어, 아파. 씨. 아, <laughs> 어, 손 안 잡겠습니다. 악마 녀석. 손 잡지 않을 거야. 한 방 더 간다. 거에게 화염을 부르는 마법 Financial Firestorm Terror. 거에게 화염을 부르는 마법 Financial Firestorm Terror. 좋았어. 휴.
아저씨는 나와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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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발. <laughs> 나 아직 스물여섯밖에 안 됐다고요. 아저씨 아니에요. 이십 대예요. 꽃보다 청춘. 간다. 타락한 마음의 회오리여, 청정의 돌풍으로 정화되어라. 윈드 카타스트리엄. 타락한 마음의 회오리여, 청정의 돌풍으로 정화되어라. 윈드 그렇지! 카타스트리엄. 대단해 부장. 정화에 성공했어. 이제 더 이상 악의가 느껴지지 않아. 윽, 머리가. 내가 지금까지 무슨 짓을 한 거지? 넌 마법소녀 연금을 착복하고 대마법소녀님을 속여왔지. 그 사실을 고백하고 벌을 받도록 해. 이렇게 끝인가? 최고의 간병인이 되겠다던 나의 꿈은, 아니 의외로 꿈이 의외로 꿈이 너무 바람직하잖아. 내가 간병인 하나를 이거 짓밟은 건가? 개쓰레기 짓 했다고. <laughs> 아니, 간병인 하나를 망쳐버렸어. 안돼, 아스파탐이, 이 귀한 아스파탐이. 어, 뭐야? 할머니 각성했다. 오카상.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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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건 설마 폭주? 할머니 각성했는데? 지금 내가 들은 이야기가 무엇인지 설명해야 할 거다, 폴. 대마법소녀님 안녕하세요. 저는 김부장입니다. 새로 마법소녀가 된. 부장! 대마법소녀님 폭주하고 있잖아. 인사할 때가 아니야. 이 달달한 맛은 이건 아스파탐이잖아. 사실은 그동안 약 대신 드렸어. 어떻게 그런 짓을. 어? <laughs> 잠깐만, 갑자기? 월화수목금토일 사랑스러운 마법소녀로 변신할 거야. 미라클 메이크업! 월화수목금토일 사랑스러운 마법소녀로 변신할 거야. 미라클 메이크업! 비키거라 신참. 어? 안 통해. 할머니. 점내 할머니 씨. 아, 그 실제로 아스파탐 옛날에 그 옛날 검정고무신 보면 아스파탐 나오잖아요. 설탕보다도 더 달아가지고 막 어? 어린애들이 막 먹고 싶어서 꽁쳐두고 먹고. 근데 칼로리가 없구나.
어쩐지 마르셨더라. 대마법사님 그만두세요. 이미 폴은 정화되었...
흘러간 시간 속 깊은 한, 슬픔과 분노, 잊혀진 꿈들의 절규, Aged Storm!
어, 뭐야? 아! 어, 어, 뭔지 모르겠지만 존나 길어서 더 멋있어 보여. 어. 안되겠다. 나도 길게 간다.
니코니코니 웃음 마음을 환하게 뽀뽀 하트 스마일 뽀뽀 뽀뽀 하트 웨이브. 니코니코니 웃음 마음을 환하게 뽀뽀 하트 스마일 뽀뽀 뽀뽀 하트 웨이브.
아! 어, 방금 살짝 현자 타임이 와가지고 제대로 못했어. 진심을 넣지 못했어. 안돼, 현타 오지마. 아, 제로 음료수에 들어가는구나, 아스파탐이. 할머니 기억나요? 첨지 할아버지 돌아가시고 줄곧 외로워하셨지, 외로워하셨지만 저를 만나고 웃음을 찾으셨잖아요. 그랬었지. 더 이상 용서할 수 없구나. 나를 배신하다니.
스르르 꺼져버린 믿음의 빛, 차가운 어둠이 밀려오네. 다크니스 마인드!
<laughs> 할머니, 역시 나이드니 기력이 다하셨나 보군요. 이 정도는 가볍습니다. 제 새로운 주문을 맛보시죠. 와이즈 레드빈 스카우트 비어 인사이트 갱! 밤양갱의 지혜를 불러내라 가자 비비! 와이즈 레드빈 스카우트 비어 인사이트 갱! 밤양갱의 지혜를 불러내라 가자 비비! 휴, 이분 마치 리즈 시절로 돌아간 것 같구만. 정말 오랜만이야. 삭신이 쑤시지 않는군. 할머니 이렇게라도 건강해지니 저는 너무 기뻐요. 야 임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대지를 울리는 탄식, 방치와 개방 속에서 자라는 쓰라림의 가시여 통곡하라.
오, 존나 세 보여. 방어 주문은 없나? 무조건 맞아야 돼? 이 마법은? 그니야 부정 대마법이야! 방어 마법을 펼, 어, 방어 마법 오천회로? 잠깐만. 슈퍼판 활짝 펼쳐라! 부숑파숑 쉴드 천개! 슈퍼판 활짝 펼쳐라! 부숑파숑 쉴드 천개!
맹렬한 원능을 이 자리에! Extreme Poison Crimson Arrow!
Good! 휴, 어떻게든 막아냈나. 아, 잠시만요.
아, 요게 디스코드 링크입니다. 이거 지금 수정하기가 좀 오래 걸려서. 아, 수정은 좀, 음, 일단, 일단 끝나고 수정해야겠다. 아무래도 가만히 있는 게 나을 것 같아. 대마법소녀님의 분노만 커지고 있어. 그치만 이렇게 둘 수는 없어. 부탁이야. 끄잉, 나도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혼란의 마음에 고요한 안식을. 소울캄 캡슐라이트, 이젠 분노를 거둬. 혼란의 어. 마음에 고요한 안식을. 소울캄 캡슐라이트, 이젠 분노를 거둬. 어, 이거, 이거. 어, 이거 한 번 공격할 때마다 이게. 어, 큰일 났다. 점내 할머니의 보청기가 고장나서 소리가 들어가지가 않아. 주문이 전해지지 않은 위로의 감소에 하필 이럴 때에 어쩜 좋지? 어쩔 수 없겠어. 일단 큰 소리로 <laughs> 해쳐라고? 안되겠다. 여러분 귀 막으세요. 잃어버린 소리들아, 귀를 활짝 열어. 에코리스토 진실의 메아리가 들리니? 잃어버린 소리들아, 귀를 활짝 열어. 에코리스토 진실의 메아리가 들리니?
영감과 함께 본 별들이여, 우리의 사랑을 기억해줘. Memorial Starlight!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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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도하에 먹을 만한데 제가 도하를 안 가봐서 모르겠네요. 샌드위치 추천 드립니다. 아, 아, 점심 메뉴는 샌드위치 추천. 아, 이런 아직 부족한가? 어쩜 좋지. 인천에도 사람들 다 쳐다본다고. 내, 내 방송 소리 스피커로 틀지 마세요, 오늘은. 하, 고, 고주파음이면 전달될지 몰라. 마력이 아니라 <laughs> 항마력이 딸리네. 증폭하는 주파수여 빛나는 별의 장막을 펼쳐줄래. 하이톤 갤럭시 스크린. 증폭하는 주파수여 빛나는 별의 장막을 펼쳐줄래. 하이톤 갤럭시 스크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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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힘들어. 머리 아파. 멀미나. 어, 어지러워. 씨. 존나 어지러워.
노쇠한 삶의 무게를 담당하는 압도적인 힘, Aging Gravity Pillar!
그만해, 이게. 그만해, 제발.
그 도저히 이 힘을 주체할 수 없어.
잃어버린 연월들의 슬픔, 공허한 마음의 에코, 회오리치는 서러움의 결정체.
반격 마법 없어? 반격 마법? 반격 마법 간다. 샤랄라 피카피카 빛나라 빛의 보호막 짜잔! 샤랄라 피카피카 빛나라 빛의 보호막 짜잔! 이어폰으로 들으세요, 여러분.
불타는 영혼과 후회의 불길, 에디오스 토르나도 메비우스.
이어폰. 아니, 반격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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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격? 아, 아, 미치겠네. 아, 이제 그만 멈춰주세요. 하, 이제 마무리하자. 휴. 마무리 결정 마법. 후루룩 짝짝 펑 쓸어내려 푸딩 퐁퐁 sweet 푸딩 blast. 후루룩 짝짝 펑 쓸어내려 푸딩 퐁퐁 sweet 푸딩 blast. 아, 죽어 좀 제발.
잃어버린 순수함을 되찾아라. 시간을 거슬러 푸른 추억으로. Innocent Rivers.
아, 존나 힘들어 씨. 옆에 아재가 뭔 소리냐고 물어본다고? 만보기 방송 홍보 부탁드립니다. 타치를 올려라. 따뜻한 추억 속으로 환기하자. Memory Cell Accumulate. 타치를 올려라. 따뜻한 추억 속으로 환기하자. Memory Cell Accumulate.
영감, 나도 곧 따라갈게요. 재회의 약속, Solitude Bridge.
이걸 반격해야 돼. 아, 반격 안 돼. 아, 아, 아. 지식을 아실까? 이거 뭐야? 비아키스 이거 카오스 클래식 레조넌스 모든 것이 엔트로피 증가의 길을 따름을 인정! 비아키스 이거 카오스 클래식 레조넌스 모든 것이 엔트로피 증가의 길을 따름을 인정! 어, 갑자기 비아키스 패턴 나와가지고 개짜증 개 깜짝 놀랐네. 거꾸로 패턴. 아니 내가 도대체 무슨 짓을 보디로 하냐고요? 지금 진짜 캠 켜고 있으면 여러분들 놀랄 거야. 나 진짜 좀 춤추면서 하고 있어. 할머니 이제 괜찮으세요? 정신이 드십니까? 자네에게 안 좋은 모습을 보였구만. 정신이 들었다네.
휴. 연속으로 두 명을 상대하니 이거 너무 힘들구만. 아, 제가 몰입을 하면 이게 동작이 같이 움직여가지고 이게 나도 모르게 이렇게. 그동안 감사했어요. 건강하세요. 통장은 돌려드릴게요. 잠시 후. 이제 나도 은퇴할 수 있겠구먼. 영감, 나도 따라가요. 보는 내가 오그라든다. 이게 치수 물리치냐고, 예? 아, 아, 이게, 이게 계속, 와, 계속 한 지금 한 방금 한 스무 번 소리 질렀더니 이게, 아, 이게 머리가 너무 아파. 그, 그 막 노래방에서 노래 신나게 너무 막 Tears 같은 거 빡세게 부르면은 그 막 얼굴살 떨리고 약간 그 느낌이에요, 지금.